네, 영상 시간이 생각보다 챌린지가 짧네요. 네, 그래서 두 번째 지금 영상을 찍는데요. 계속 연습할 거예요. 처음에 아까 친 것처럼. 네, 이렇게 처음 부분은 되게 간단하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배울 거고요. 네, 다음에는 2일차로 이 다음 부분을 연습해 볼 겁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뭔가 포기하지 말고 뭔가 하나부터 시작을 한번 해봐요. 알았죠? 자, 저는 이만.